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 오늘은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요청해주신 이 대한조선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대한조선이 지난 11월 3일 이때였죠. 네. 이제 3개월 확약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지금 주가가 4거래일 동안 하락이 나타나고 있죠. 네. 그 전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8거래일 동안에 이제 연달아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겁니다. 일단 이 보호예수 물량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330만 주나 되는 물량이 풀리게 되죠. 네. 그래서 이 보호예수 이제 비중 중에서 47%로 제일 큽니다. 네. 그리고 이 1,600억 원어치요, 여러분들. 네. 적은 물량이 풀리는 게 절대 아니죠. 그리고 이제 대한조선 전체 주식수가 3,800만 주였으니까 330만 주면은 전체 비중의 9% 정도의 물량이 풀리는 겁니다. 절대 적은 물량이 풀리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물량 해소 때문에 이런 주가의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보호예수 물량이 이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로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겠지만, 지금 이 하락, 이 매도세가 일시적이다라는 것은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 떨어졌느냐? 이것보다는 이제 어디서 이 기회를 잡아가느냐, 평단을 관리하느냐, 이게 더 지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조선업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뭐겠습니까? 네, 트럼프와 이 이재명 정부가 합의한 이 마스가 프로젝트겠죠. 네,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든다. 이 한미 조선업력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가동에 들어섰고, 앞으로 모든 신규 조선 수주에는 한국 기업이 중심으로 배분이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한국 기업이 이 모든 이 조선업 관련해서 모든 분야에서 1등 아니겠습니까? 네, 특히 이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 원유 운반선과 그리고 이 탱크선, 이쪽에 좀 주요 강점을 굉장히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 이제 선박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이 LNG 탱커 중심의 상선 전문 이제 조선 기업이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부족한 게 바로 이 탱크선과 이 LNG 운반선인데, 특히 트럼프가 LNG 수출 확대를 밀어붙이게 되면서 이 탱커선과 LNG 운반선 시장의 수요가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네. 대한조선은 이미 이 선박 금융 지원 대상 조선사로 선정이 되어 있고, 미국 조선들과 채널 협력도 확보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최근에 조선업이 영업이익이 지금 최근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4분기가 되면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일단 지금 3분기 실적이 앞두고 있는데, 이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은 이 대한조선의 주가도 저는 이 지점이 이제 곧 이제 바닥을 닦고 주가도 이제 다시금 점진적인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이 대한조선의 주가가 뭐 보호예수, 뭐 이런 시장의 물량이 풀리는 이런 것들 때문에 매도로 대응해야 되는 것이 아닌, 우리는 이 다시 새롭게 이 매수라는 기회를 잡음으로써 이 평단을 관리를 하면서 좋은 타점을 잡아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대한조선 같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큰 상승 없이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은 결국에는 뭐 어느 정도의 뭐 하락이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바닥이 나옵니다. 저는 이 바닥도 얼마 남았지 않았다고 보고 있고, 바닥을 다진 이후에 정말 큰 급등이라는 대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제가 예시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 중에 뉴로피시 종목이 있어요. 계속 저점을 뚫어주다가 이런 식으로 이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급등해주지 않습니까? 이 전에 있던 이 고점 구간을 거의 다 회복해주는 이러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네, 대한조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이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수혜를 입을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네. 지금 단기적인 이런 하락에 우리가 겁먹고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매도세가 나오고 있을 때 어느 구간의 바닥에 도달하게 되면 엄청난 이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상승이 나올 거예요. 네. 근데 매도해버리면은 이러한 구간들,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매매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냐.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은 바닥이 하락이 나오고 바닥이 잡히고 나서 우리는 매수를 진행할 거예요. 물량을 모아갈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게 되면 단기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금 주가가 하락이 나와서 진정이 되면은 또 매수를 하고, 이 매수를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낼 것이다. 이게 바로 스윙이라는 매매법이요. 네, 외인과 기관들이 정말로 많이 쓰는 매매법이다. 네. 이걸 잘하기 위해서는 외인과 기관들의 흐름을 잘 알아야 되는데, 뭐 수급, 평단을 잘 알아야겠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잘 살펴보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확실한 이 매수 타점 나갈 겁니다. 네, 그래서 제 신호에 맞춰서 잘 따라오셔가지고 좋은 타점 잡아서 앞으로 이 대한조선의 수익을 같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 신호에 맞춰서 이렇게 주가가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할 거니까 너무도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네, 알겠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해야 될 거는 지금 이런 하락 가운데서 겁먹고 매도하시면 안 돼요. 네, 이런 매도세는 이 외인과 이 기관들 세력들이 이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끌어올릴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많은 물량의 확보가 필요한데 그 많은 물량의 확보를 한 번에 확보하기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을 만들면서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시켜서 개인들의 매도세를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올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속지 않고 오히려 역이용을 해서 하락하면 매수하고 상승하면 매도하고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오히려 역이용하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타점들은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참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너는 왜 항상 올라갈 때 매도하고 내려갈 때 매수하고 그러냐? 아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매도해버리면은 내 수익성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요, 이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이 수없이 많은 차트와 이 숫자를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찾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 이런 노력이 그게 결국에는 이 누군가에게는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로 작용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그 순간들을 조금만 다르게 바라본다면 그 안에 분명히 이 길이 있고요. 그 길을 잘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대한조선처럼 앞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들은 이렇게 주가는 극심한 변동폭을 주면서 올라갈 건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늘 이 저점과 이 고점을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 수익의 순간을 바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남들이 한번 매수해서 오래 끌고 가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수익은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다 보면 그들의 이 2배, 4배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그 타점들을 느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 방송을 놓쳤어요. 그 타점을 못 봤어요. 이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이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그동안에는 이 구독자방에서만 알려드렸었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010-2265-9277이라고 대한조선에 대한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을 구독자 분이라고 저장해서 이 단체 문자로 이 대한조선 매수 매도 타점들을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대한조선 앞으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신호에 맞춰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혜택들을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네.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러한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자마자 오르는 경우도 많고요. 장 중간에 갑작스러운 호재 때문에 급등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우리는 빨리 타점을 잡는 게 좋겠죠. 네. 그래야지 우리는 이 타점을 놓치는 일 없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점을 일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혜택들도 제가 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거, 이 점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타점들이 어떻게 나가는지 보여드리자면은 뭐 일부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 매일같이 다양한 타점들이 나갑니다. 네, 뭐 동양, 동일스트럭스, KSP, 한싹 이런 타점들이 나오고 있는데, 동양 같은 경우에는 이 지분 구조가 좀 남달라요, 여러분들. 네. 대주주가 52%를 가지고 있고 자사주가 25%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실질적으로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이 적어요. 그래서 이 적은 수급으로도 주가를 크게 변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최근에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서 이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 통해서 수익 크게 봤었고, 이 동일스트럭스 KSP도 이제 이 대한조선과 같은 이제 조선 관련주죠. 네, 이게 또 조선 기자재 관련주인데, 지난 이제 8월, 9월 기억하실 겁니다. 네. 마스가 프로젝트, 이때 이 조선주들의 전반적인 큰 상승이 돋보였고, 특히 동일스트럭스가 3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KSP는 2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이 종목을 통해서도 수익을 크게 봤었습니다. 또 한싹은 이 보안 관련주인데, 올해 우리나라 보안 관련주들이 상승을 많이 했잖아요. 네. 왜냐면 SKT, KT, 이 롯데카드에서 해킹 이슈가 나오면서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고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래서 이 종목을 통해서도 수익을 크게 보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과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을 가져왔는데, 또 잠깐 또 빠르게 살펴보시자면, 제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밑에 여기 링크 있습니다. 네. 환프로의 구독자료의 무료 혜택이 보이실 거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네, 텔레그램 입장 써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원래는 여기서 매수 매도 타점 드렸어요. 이게 구독자 방입니다. 근데 지금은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 어떤 교육을 진행하냐? 이 차트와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그리고 이 주식은 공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 수급도 공부 잘 해야 되고, 또 그리고 뭐 있습니까? 시장 상황도 잘 알아야겠죠. 뭐 대차잔고, 뭐 신용잔고, 그리고 공매도, 그리고 이제 그 종목의 개인, 외인, 기관들의 이 비율 잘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 왜 알아야겠습니까? 우리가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 이런 것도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저만의 노하우도 알려드릴 건데, 네, 그래서 이 노하우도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손실을 줄이고 수익 극대화하는 방법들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 주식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손실을 줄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익을 그 전에 아무리 크게 봤어도 자, 손실 한 번에 내 원금까지 날릴 수 있는 게 이 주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 노하우도 알려드릴 거니까 제 교육 열심히 받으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이 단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죠. 네. 승률은 90% 이상 꾸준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또 이제 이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 또 이제 핵심 산업 대장주를 꾸준하게 선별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매집을 통해서 이 물량을 모아가다 보면은 얼마나 큰 수익이 쌓이겠습니까? 나중에 급등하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500% 이상의 상승 적중력을 다수 가지고 있고, 지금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 두 개의 종목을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보셨던 항목들 중에서 내가 이용하고 싶으신 이 서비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중복으로 이렇게 선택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 혜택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라 생각해요. 네, 이 성함과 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성함은 꼭 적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연락처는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드려야 되니까 이 정확한 기재 부탁드리겠고요. 절대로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이 무단으로 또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이 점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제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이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손실 보고 계시는 종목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종목의 이름과 또 비중과 또 평단 말씀해 주시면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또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무료로 제공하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는 이유가 뭐냐, 아니 손해보는 장사지 않냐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 무료로 제공하는 이유가 저도 어릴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버지 사업이 망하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가세가 기울어서 저도 어릴 때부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알바를 시작했죠. 네, 정말 힘들었습니다. 성인 되고 나서도 제가 3잡씩을 뛰면서 하루에 이 두세 시간밖에 잠 못 자면서 이렇게 일을 해왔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집에 빚도 갚고 그리고 제 돈도 조금씩 모으면서 그 돈으로 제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주식이 정말 어렵더라고요. 공부해보니까 저 초반에 손실이 있기도 하고 그래 왔었는데, 근데 주식 같은 경우에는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또 주식으로 돈을 잘 벌게 되면은 한번 도와줘 보자, 한번 마음 먹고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좋은 마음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언을 하는 만큼 내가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여기 전화번호로 010 2265-9277이라고 대한조선의 대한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복구하실 수 있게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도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여러분들 오늘 대한조선 영상 이걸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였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